와, 진짜 따뜻한 목욕. 일본이면 딱 이럴 때 센토 가서 제대로 한번
전방에 과속 단속 장비가 있습니다.
아, 다행이다. 이게 아까부터 왜 음성이 안 나오나 했더니 이걸 내가 재개를 안 눌러서 그랬구나. 지금 다시 음성으로 어떤 아저씨, 한국 아저씨가 친절하게 전방에 과속 장비 있다고 알려주네요. 그래서 이렇게 다들 멈추는 건가?
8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800m 앞 좌회전. 아, 이게 음성이 진짜 중요하네요. 이렇게 안 보일 때는 음성이 도움을 주네요. 어?